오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경기도 화성시 송동 주소는 육백구십삼 번지입니다. 동탄 이하우스 리더레이크 아파트로 건축연도는 이천십육 년이며 도로명 주소는 동탄대로 구 길 십구입니다. 아파트 거래 건수는 서른일곱 건입니다. 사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경기도 화성시 목동 주소는 사백구십일 번지입니다. 힐스테이트 동탄 아파트로 건축연도는 이천십구 년이며 도로명 주소는 동탄순환대로 십구 길 오십구입니다. 아파트 거래 건수는 마흔 건입니다. 삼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경기도 화성시 청계동 주소는 오백십이 번지입니다. 동탄역 시범우남 퍼스트빌 아파트로 건축연도는 이천십오 년이며 도로명 주소는 동탄대로 시범길 이백칠십육입니다. 아파트 거래 건수는 마흔 건입니다. 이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경기도 화성시 장지동 주소는 구백육십삼 번지입니다. 동탄호 수자이 파밀리의 아파트로 건축연도는 이천십팔 년이며 도로명 주소는 동탄대로 이 길 십구입니다. 아파트 거래 건수는 마흔 건입니다. 일 위에 해당하는 아파트는 경기도 화성시 영천동 주소는 칠백이십 번지입니다. 동탄역 포레너스 아파트로 건축연도는 이천십칠 년이며 도로명 주소는 동탄대로 이십사 길 백구십구입니다. 아파트 거래 건수는 마흔일곱 건입니다.